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5월 24일 화요일입니다. 또 새로운 한 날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또 안전하고 또 주님의 도우심 가운데 이 한 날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할 때, 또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거할 때 이 한 날도 정말 아름다운 그러한 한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 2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절부터 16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말씀 보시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것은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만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가릴지니라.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로 말미암아 권세 아래에 있는 표를 그 머리 위에 둘지니라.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니라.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며칠 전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을 방한한 적이 있었지요. 그리고 한국의 이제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그 정상회담이 다 끝난 후에 이제 공동 기자회견을 가졌었는데요. 그 예정했던 모든 질문들이 끝난 후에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의 한국계 기자 한 분이 예상되어져 있지 않았던, 예정되어져 있지 않았던 질문을 했습니다. 그 질문의 내용이 뭐였냐면요. 이제 새로 들어선 정부 내각의 대부분이 남성으로 되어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라는 그 질문과 함께 그 한국 사회의 전형적인 그 남녀 평등의 문제에 대해서 돌발 질문을 해서 이슈에 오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윤석열 대통령은 그 모든 것을 또 이렇게 인정하는 것처럼 말씀하시면서 또 이제 앞으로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을 하셨는데요. 여러분, 한국뿐만 아니라 요즘 미국 역시도 이 남녀의 갈등, 남녀 평등의 그러한 문제, 남성과 여성의 임금의 격차에 대한 문제, 또 사회적인 위치나 또 지위의 그런 문제에 대해서 참 많은 그러한 대화가 오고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사회적으로 또 문제가 되면서 뭐 여성 혐오다, 뭐 남성 혐오다, 또 극단적인 여성주의와 남성주의의 그러한 마찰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기도 하고 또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는 경각심을 갖기 시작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사실 그동안 여성의 그러한 권익이라고 할까요? 여성의 그러한 사회적인 대우나 지위 면에서 우리 사회가 많이 소홀했던 것, 그렇게 소홀히 취급받았다라는 것을 아마 부인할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 한국처럼 가부장 중심의 그러한 사회에서는 뭐 말할 수도 없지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과연 이러한 남성과 여성에 대한 문제라고 할까요? 아니면 남자와 여자에 대해서 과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가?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시면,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은 예배라는 예배적인 관점, 또 교회 공동체라는 그러한 관점에서 남성과 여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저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인정할 것은 인정을 해야겠죠. 뭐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사실 교회는 보이지 않는 그러한 여성분들의 헌신과 기도로 세워져 왔음을 여러분, 우리는 뭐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끝까지 지킨 사람들도 여자들이었고요. 또 주님의 부활을 가장 먼저 목격한 사람들 역시도 여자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묵상하고 있는 고린도전서를 쓰신 사도 바울의 그러한 선교와 사역을 함께 동역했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 여러분, 여기서 브리스길라가 아내이고 아굴라가 남편인 것 혹시 아셨나요? 예, 브리스길라, 아내인 브리스길라의 이름이 먼저 언급되어진 것 역시도 그저 우연은 아닙니다. 사회적으로 그 당시에도 가부장적인 모습이 뭐 우리 한국 동양의 사회보다 강하면 강했지 덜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 교회는 달랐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그 교회의 헌신의 자리에는 여자들이 있었고, 열정과 열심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희생의 자리에는 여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자연스럽게 여성들이 예배를 인도하는 자리, 또 말씀을 가르치는 자리에 그들의 모습이 보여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을 교회 밖 유대인들은 또 일반 그러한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좋지 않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습은 자연스럽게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이제는 문제가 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여성의 리더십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죠. 사도 바울이 어쩌다가 이렇게 여자들이 리더십의 자리, 예배를 인도하는 자리에 있게 됐습니까? 당장 모든 것 내려놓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 남성과 여성들에게 전통을 따르며 그리고 겸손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머리에 무엇을 쓰거나 머리를 기르도록 함으로 그 여성이 남편이 있는 정숙한 여인임을 보여줘야 할 책임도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여성들을 억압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그런 모습, 혹시라도 우리의 짧은 생각 때문에 복음의 사역이, 예수님의 십자가가 사람의 전통 때문에 문제거리가 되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전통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다면 전통을 지켜주는 것도, 그래서 그들에게 복음의 문이 닫히지 아니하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하는 것, 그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남성이든 여성이든 우리가 갖추어야 할 그러한 모습, 마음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 말을 여성을 억압하는 거로 아니면 마음대로 그저 다 해도 된다라고 오해할까봐 오늘 본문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 말씀을 메시지 성경으로 찾아봤습니다. 이 말씀을 메시지 성경에서는요, 11절과 12절을 이렇게 이해하기 쉽게 번역해 놨지요. 남자나 여자나 누구든지 혼자 힘으로는 살 수가 없습니다. 누가 먼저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남자가 하나님의 아름답고 빛나는 형상을 반영하여 먼저 지어진 것이 사실이지만 그때 이후로 모든 남자는 여자에게로 나왔습니다. 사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니 누가 먼저냐를 따지는 일은 이제 그만둡시다.
사도 바울은 12절 뒷부분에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지요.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더 우월하고 그래서 누가 누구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며 서로를 존경해주며 서로를 사랑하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가 서로를 대하여야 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사랑하고 존중하는 관계. 그래서 서로 하나가 되어서 선을 이루는 것. 여러분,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남자와 여자. 그리고 우리는 이 말씀을 또 다른 우리의 다름에도 적용해 볼 수 있겠지요. 피부 색깔이 다른 것, 우리의 그러한 백그라운드가 다른 것. 세상 사람들은 그러한 다름을 가지고 누가 더 우월하고 우월하지 않은가를 구분한다면, 우리는 그러한 다름 속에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함께 선을 이루며 하나님의 자녀들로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그러한 우리를 통해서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는 그러한 혐오, 극단적인 그러한 우월주의, 평등의 문제들이 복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해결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불평등과 그리고 우월감 속에 서로를 무시하고 서로를 공격하고 그러한 다름이 사회적인 위치와 그리고 세상 사람들의 서로를 향한 마음을 오염시키고 악하게 만들어가고 있지만, 주님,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 다시 한번 진정한 하나됨이 무엇인지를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주님의 교회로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커버넌트 교회, 우리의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